제삼십이 장 단서 십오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삼십이 장 단서 십오 화. 무호는 조금 근심된 얼굴로 이건을 보았고 이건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혈왕이 보고 온 것으로 본다면 당시 아이들은 약 오백여 명의 아이가 있었다. 물론 그 아이들이 지금 다 살아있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구나. 내가 혈왕의 눈을 통하여 본 것은 순식간에 기계가 아이의 생명을 마시고 있었구나. 정말 안타까운 것은 아이들은 극심한 고통 중에 자신의 모든 피를 뽑혀 죽어가고 있었다. 이런, 형님. 그렇다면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움직여야 하지 않습니까? 나는 그곳의 악한 녀석들의 살을 발라내고 뼈를 모두 추리는 고통을 줄 것이다. 이곳을 관리하는 녀석이 오늘 자정에 그곳으로 온다고 하는구나. 그는 평소 전왕장에 있지만 오늘 자정에는 혈읍소에 순찰한다고 하니 나는 녀석도 그곳에서 해결할 것이다. 아, 그렇군요. 너는 즉시로 영웅문으로 가서 이 사실을 알리고 나의 말을 또다시 전해야겠다. 에이, 나쁜 전왕장의 왕돼지 같은 놈을 봤나. 나는 지금 기껏 차를 한 모금 마셨을 뿐인데 이놈은 천인공노할 만행을 수시로 벌이고 있으니 내가 한숨 돌릴 틈이 있나. 나로 하여금 바로 왔던 영웅문으로 돌아가게 만드니 제길 탑을. 후후후후. 녀석아, 너는 이곳에서 저녁까지 먹어라. 내가 생각건대 그리 급한 것은 없구나. 아직 자정이 되려면 능히 일곱 시지는 남았으니 말이다. 헤헤헤. 그래도 될까요? 나도 해시에 움직일 것이니 너는 신시에 부지런히 움직여서 자정까지만 혈읍소에 도착하면 될 것이다. 그러면 혈읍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서 명륜가를 따라. 이거는 무호에게 혈읍소의 위치를 자세히 알려주었고 이거는 여러가지 이야기와 영웅문을 향한 주문을 추가로 말했다. 무호는 제법 진지하게 들었고 이건의 계획에 절로 감탄하였다. 그리고 혈읍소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들었을 때 장가전이야 그들 조직의 만행에 치를 떨었는데 이제 이건과 무호는 이후에 아침 식사를 하였고 긴장을 풀며 이곳 객잔에서 오전 시간 한가로이 시간을 보내고 있었으니 하늘에 보이는 구름이 빠르게 지난다. 하늘에는 자정이었지만 달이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밤이었다. 매서운 바람은 늦은 동장군의 위력을 실감케 하였고 마른 나뭇가지에 걸린 별빛은 달이 없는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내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커다란 새와 같은 검은 신형이 지면으로 날아와 내려앉는다. 이 신형은 매우 신비표월한 신법으로 구사하여 소리 없이 지면에 안착했으니 다만 이 신비한 신법을 전개하는 자의 신법으로 보아 능히 천하 고수임을 짐작할 수 있으리라. 이 자의 신법에는 어떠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으니 이 칠흑 같은 밤에 은밀한 일로 잠입하기는 최적의 신법이어 또한 매우 유용한 신법이었다. 흠, 이러한 건물은 꼭 사람들을 가두기에 매우 용이한 건물들로 만들어졌구나.
이 울타리는 아이들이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모양이군. 건물은 거대한 너와 집과 같은 모양이었지만 탈곡하고 가만히 째 곡식을 보관하는 곡식 창고와도 같은 모습이었다. 이 거대한 건물동은 능히 한 건물마다 약 이천여 명이 한 번에 창고에서 업무를 볼 수 있는 거대한 건물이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건물은 꼭 세 개의 건물이 있었다. 음, 두 개의 건물은 아직 가동하지 않은 모양새군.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 말이야. 그렇다면 가운데 저 건물의 사업을 벌이고 있다는 것이 확실하군. 낮에는 기계 돌리는 것이 쉽지 않아 꼭 밤에만 건물을 열심히 가동하고 아이들은 저기에서 극한 경험을 하고 있겠군. 저곳이 바로 공포심을 유발하게 만드는 시설이란 말이지. 아, 혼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이는 바로 이건이었다. 이건은 육자량이 운영하는 장가전의 분소인 혈읍소에 와 있었는데 이 혈읍소는 이미 혈랑을 통하여 본 바 이건은 구석구석 모두를 너무도 잘 알고 있었으며 마치 자신이 거한 처소를 아는 듯하였다. 혈랑은 이곳 모두를 이틀을 걸쳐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심령으로 이건에게 이곳 상황을 그대로 전송하였다. 지금 이건은 가운데 건물을 날카로운 눈으로 노려보고 있었는데 더러운 놈들, 아이들의 피와 골을 짜서 천신혈이라는 마물을 흠 시장에 공급하는 쓰레기들. 이건은 천신혈을 쫓아왔고 그는 이 천신혈이 무엇하는 물건인지 대충 알고 있었다. 이 천신혈은 단순히 회춘과 생명 연장을 위한 물건이었고 서장 남아불교의 이단에서 전래되어 내려온 서천축의 마공서 천축신요결에 기록된 천생공연술이라는 것을 이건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다. 물론 마인이나 무인이 이를 연공하면 단순한 회춘이요 생명 연장의 신술이었지만 폭강성과 같은 해주가 이것을 이용한다면 생명과 영혼을 지배하는 악물이 바로 이 천신혈이었다. 따라서 이 천신혈은 천신혈이 아니라 바로 아수라의 괴악인 것이다. 나는 하늘의 이름으로 너희들의 씨를 말리고 그동안 빛을 보지 못하고 꽃을 피우지 못하고 죽어간 아이들의 영명을 위로하겠다. 이놈들. 흥. 뿌드득. 두두두득. 이건은 두 눈에서 황금색 안광이 터져나왔고 그는 이를 심하게 갈았으며 또한 두 손을 꽉 쥐었으니 그의 손에서 뼈 부딪히는 소리가 매우 요란하게 들렸다. 이제 이건은 신비롭게 서서히 신형이 흐릿하게 사라졌고 그의 신형이 완전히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하얀색 서기가 피어올랐다가 금세 사라졌다. 현재 이건이 머문 자리는 다시 돋친 울타리가 어른키의 두 배를 둘렀고 세 개의 건물동을 완전히 둘렀으며 오직 정문에만 오갈 수 있는 곳으로 이곳 정문은 십이 시진 매일같이 무림의 고수들이 지키고 있었다. 현재 이 정문에는 늘 이십여 명이 상주하였고 교대로 순번을 지켜 밤에는 꺼지지 않는 불을 밝혔고 낮에도 철저히 경비하였으니 그야말로 이들 무사는 불철주야 먹이를 잡으려고 수풀에 웅크린 장백산 호랑이와 같은 모습이었다. 스르르. 이건은 사람이 없는 곳에서 우측 건물의 꼭대기 지붕에 올라서 있었다. 이건은 가운데 건물동으로 들어서기 위해 준비했지만 그는 잠시 동정을 살피기 위하여 가슴에서 보며 혈랑은 부른다. 혈랑.
찌찌찌직. 혈랑은 가슴에서 나와서 정말 작은 소리로 이건에게 응답하였고, 헐, 이 혈랑도 무인처럼 전음을 할 수 있더란 말인가? 그것은 아니다. 이건은 혈랑의 생각에 만수조종술을 전개했고, 혈랑은 이건과 심령이 연결되어 이건에게 의사를 전달할 수 있었다. 그저 이건과 혈랑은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았고, 이건은 우선 이 혈랑을 투입하여 건물 안의 동정을 살피게 되었다. 혈랑은 이건의 손에서 쏜살같이 달려나갔고, 금세 우측 건물과 연결된 혈랑만이 오갈 수 있는 보를 이용하여 가운데 건물로 들어가 혈랑은 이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역시 혈랑은 화경을 이룬 고수보다 뛰어난 점이 있구나. 내가 의기영상만 혈랑에게 그려주면 혈랑은 만수의 제왕답게 알아서 일을 처리하니 말이다. 이건은 사라지는 혈랑을 보고 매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이제 이건은 자리에 앉아 가보자 하였으니 이건은 혈랑을 통하여 혈흡소의 요소요소를 보고 듣게 되었는데, 한편 혈랑은 보를 따라서 건물 천장을 누비고 있었다. 천장 아래에 일정한 기계 설비들이 있었고, 이 설비들은 아이들의 피를 뽑는 최적화된 설비였고, 기관 토목술로 당대 유명한 왕성 마달이라는 자가 설계를 하였는데, 이 자는 원래 이 설비를 만들 때 동물의 피를 따로 모으는 시설로 제작하였다. 그는 이 혈흡소를 지을 때 관리자에게 속아서 동원되었던 당대 최고의 기술자였다. 한평생 도저히 만질 수 있는 거금으로 유혹되었고, 그는 이 시설을 다 지을 때 조직에게 배신당하여 첫 번째로 이 설비에서 피를 죄다 뽑히고 장렬하게 처음 시제품이 되었으나, 물론 나이가 노년인지라 그 피는 버려졌고 그의 껍데기인 육신은 이곳에서 키우는 개들에게 던져져 먹혔다. 그는 마물을 만든 죄로 벌을 받아 정말 처참한 말로로 생을 마감하였다. 인생이 다 그렇고 하늘에서 정한 생을 살다 가는 것이다. 세상에 마물을 내는 이는 마물로 인신제사를 드린 것과 같이 그 주인공도 반드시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 바로 역사다. 이것은 시대를 망라한 만고불변의 신의 뜻이다. 아무튼 혈랑은 보를 열심히 달렸고 지금 이 혈랑의 아래에는 마침 열 명의 아이들이 묶여서 꼼짝도 못하여 천신혈 제조 과정에 동원되었다. 이 아이들은 묶여서 큰 공포를 경험하였는지 넋을 놓고 피를 빨리고 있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